르세라핌 카즈하, 앤팀 케이와 열애 중? 일 매체, 이십이 년부터 교제. 르세라핌, 르세라핌, 카즈하가 열애설에 휩싸인 가운데 그의 열애 상대로 앤팀, 앤드팀, 케이가 지목됐다. 삼 일 정오 일본의 주간지 주간문춘은 유료분을 통해 카즈하가 하이브의 일본 현지화 그룹 앤팀 멤버 케이와 교제 중이라고 보도했다. 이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일 년 정도 친분을 쌓아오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무렵부터 교제를 시작했으나 지난해 여름이 되기 전 열애 사실이 발각되어 결별했다고. 그러나 지난해 가을 무렵 다시 비밀리에 만남을 가졌고 지난달 십칠 일 오후 열한 시 긴자의 불고기점 개인실에서 데이트를 즐겼다고 덧붙였다. 이에 대해 문춘 측은 카즈하의 소속사 소스뮤직의 내용을 문의했는데 소스뮤직 측은 두 사람의 교제에 대해서는 부정했지만 친구로서 식사를 한 것은 맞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. 앞서 이날 주간문춘은 카즈하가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여섯 살 연상의 아이돌과 열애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. 이들은 두 사람이 도내 고급 야키니쿠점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을 포착했다고 밝혔지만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은 없었다. 보도에 따르면 카즈하와 남성은 고깃집에서 두 시간 동안 함께했으며 남성이 먼저 고깃집에서 나와 차량에 탑승했고 삼 분 뒤에 카즈하가 해당 차량에 탑승했다고. 그러나 카즈하가 상대방과 함께 찍힌 사진이 없던 탓에 신빙성을 의심받고 있는 중인데 문춘 측은 사 일 추가적으로 사진을 공개하겠다고 예고한 상태다. 다만 문춘이 밝힌 것과는 달리 카즈하가 이천이십이 년에야 연습생 생활을 위해 한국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두 사람이 그 전부터 알고 지낼 수 있느냐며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적지 않은 상황이다.